안녕하세요. 사서 고생한 남자 김성우입니다. 6월 7일 수요일 캐나다 횡단 시작하고 95일째가 됐습니다. 어제 만났던 이들과 아쉬운 작별을 하고 9시 반쯤에 라이딩을 시작합니다. 이들과 비슷한 점이 많으면서도 좀 다른 점들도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라디오를 주었는데 작동은 안 됩니다. 12시 20분쯤에 앉아서 쉴만한 곳을 발견해서 여기서 좀 점심도 해결하고 좀 쉬었다 가도록 하겠습니다. 점심으로 이 참치도 먹고 빵도 먹고 오이도 먹고 이 당근도 먹을 생각입니다. 여기서 1시간가량 쉬었다가 다시 라이딩 시작합니다. 5시 반쯤에 이그니스에 도착했습니다. 약 1300명 정도 살고 있는 작은 마을인 것 같습니다. 어느 순간부터 저 인구 정보가 나오는 것 같은데 저 정보는 도대체 왜 나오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점심 먹을 거를 좀 사고 싶었는데 가격이 좀 너무 비싸가지고 그냥 바나나만 샀습니다. 그리고 주유소에서 물을 얻고 다시 라이딩을 시작합니다. 8시쯤에 여기 텐트 칠만한 장소에 도착했는데 앞에 물이 있어서 여기에 텐트를 칠까 했는데 많이 좀 경사져 있는 것 같아서 여기는 좀 텐트 치기에 좀 부적합하지 않나 싶습니다. 그래서 더 좋은 장소를 찾아서 더 나올 때까지 한번 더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번에는 해가 또 제 뒤쪽에서 지고 또 해 지는 시간이 또 빨라진 것 같습니다. 8시 15분 정도 됐는데 또 어둑어둑해지고 있습니다.
8시 반쯤에 여기 또 도로 옆 한쪽에 텐트 칠 장소에 도착했습니다. 오늘도 여기서 텐트를 치고 하루를 해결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또 텐트를 완성시켰는데 날파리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. 이미 상당수의 날파리들이 제 텐트 안으로 많이 침투한 것 같습니다. 오늘 저녁으로 이 일본 라면 2개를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푸짐하게 또 라면을 완성시켜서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라면 2개도 끓여 먹고 복숭아도 2개 먹고, 점심으로 먹으려고 샀던 이 과자도 다 먹었습니다. 막 먹다 보니까 또 조절을 못하고 또 엄청나게 먹었습니다. 이제는 텐트 안이 엄청 덥습니다. 텐트의 치명적인 단점이 겨울에는 춥고 여름에는 엄청 더운 것 같습니다. 라면 끓여 먹으면 이제는 땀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. 오늘 8시간 15분 동안 약 90km 정도를 자전거 탔습니다. 엄청나게 폭식을 하고 또 오늘 하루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